98을 제곱하면 98이 두 개죠. 이 둘을 찢어요. 하나는 작게, 하나는 크게. 그리고 거기서 생기는 오차인 2제곱인 4를 더해요. 그럼 9604가 바로 나옵니다. 98에서 2를 빼서 96이 나온 뺄셈 연산 하나, 그리고 2를 제곱한 4, 두 연산이 되면 9604라는 답이 98제곱을 보는 순간 바로 나오는 거죠. 바로 a제곱을 a 빼기 b, a 더하기 b 곱한 것에다가 b제곱을 더한 거로 보는 거예요. B가 작은 수고 a 빼기 b나 a 더하기 b가 계산이 편한 수면 이 곱셈 연산이 빠르게 되고 b는 작은 수니까 연산이 빨리 되는 거죠. 즉 98을 보는 순간 98과 가까운 수 중에 연산이 편한 100을 보고 98을 찢는 거예요. 하나는 100으로 하나는 96으로 양갈래로 찢고 이 b가 2였으니까 b제곱만큼 더한 9604. 이게 고수의 방법이에요. 자, 중수라면 100 빼기 2의 제곱을 할 수도 있어요. 여기선 a 빼기 b의 제곱이 a제곱 빼기 2ab 더하기 b제곱이니까 마찬가지로 9604가 나오겠죠. 근데 이 계산은 1초 만에는 힘들고 2ab인 400을 계산하는 것이 추가로 1, 2초 정도 더 필요하니까 약간 더 걸리겠죠. 뭐 그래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이걸 그냥 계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88에 64, 98에 72, 99, 81, 덧셈 연산들 해야 하는 구구단과 덧셈 연산이 너무 많죠. 연산이 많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릴 뿐더러 계산 실수의 확률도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계산하고 있는 팁들을 많이 알고 있으면 남들이 1시간 걸쳐 시험 볼 거 30분에 풀고 시간이 남아요. 그리고 남는 시간 활용해서 98제곱을 아까 본 중수의 방법 혹은 이런 하수의 방법으로 재계산해서 내가 처음에 고수의 방법으로 계산한 것에 틀린 것이 없나 검산도 해볼 수 있어요. 그럼 크로스 체크도 되니 계산 실수로 틀릴 가능성이 더 줄어들겠죠. 같은 방법으로 연산하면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 있겠지만 다른 방법으로 연산하면 처음에 계산 실수를 했더라도 실수한 부분을 잡아낼 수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게 남는 시간을 검산하는 데 써도 되고 어려운 문제에 더 고민해 볼 수도 있어요. 이런 방법들을 익히는 게 새로운 내용을 학습하는 것만큼이나 시험 점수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들입니다. 고수의 방법으로 52제곱을 볼까요? 50과 54로 찢은 다음 4를 더한다. 50과 54를 곱하는 것도 54에 5를 곱하는 게 아니죠. 54를 2로 나눠요. 2로 나눠서 27을 바로 뽑는 거예요. 5를 곱하는 것과 2로 나누는 것은 사실상 같은 연산이죠. 사람이 머릿속으로 암산은 2로 나누는 게 더 빠르죠. 54를 2로 나누는 27이 나와서 2700이 바로 나오고 5차인 4를 더해서 2704. 52제곱을 보는 순간 50과 54가 떠오르면서 54에 5를 곱하니까 2700 그리고 4. 이 과정이 숙달이 되면 1초 만에 계산이 되는 거예요. 중수의 방식으로도 50 더하기 2의 제곱으로 보면 2500, 2에 비하면 204, 그래서 2704. 이것도 준수한 방법이죠. 이런 하수의 방식으로는 아무리 빨리 해도 7, 8초는 걸릴 거예요. 자, 이렇게 고수의 방식으로 하면 또 하나 좋은 점이 이 연산을 하는 순간 실제 값과 아주 가까운 값이 나와요. 그래서 정확한 값이 필요 없을 때는 b가 작을 때는 이걸로 감을 금방 잡는데 활용할 수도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101의 제곱은 100과 102로 찢어서 대충 1200이에요. 49의 제곱은 48과 50으로 찢어서 대충 2400이에요. 이런 개념도 도움이 되겠죠. 나중에 이런 오차를 더해야 되나 빼야 되나 이런 게 헷갈릴 수도 있을 텐데 이런 것도 개념이 잡혀 있으면 헷갈리지 않아요. 두 수의 합이 같으면 두 수의 차이가 작을수록 두 수의 곱이 커져요. 더해서 10인수를 예로 들어보면 두 수의 차이가 작으면 작을수록 곱이 커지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그걸 하나를 좀 빼고 하나를 좀 더해서 근사 계산을 한다면 값은 더 작아질 거예요. 두 수의 차이를 위아래로 벌리면 곱이 약간 작아집니다. 그 차이를 보정해주기 위해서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차이가 1씩 나니까 1 차이 나죠? 차이가 2 차이 나니까 2의 제곱인 4 차이가 나는 거죠. 자, 108을 제곱해 볼까요? 108을 100이랑 116으로 찍고 8, 8에 64, 1, 1, 6, 6, 4 즉각적으로 나오죠. 머릿속으로 우리가 한 연산은 8 더하기 8은 16이다. 8, 8에 64다. 그게 다예요. 간단하죠? 이걸 100이랑 116으로 찢는 대신에 106이랑 110으로 찢어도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2를 해서요. 그럼 106, 106이 되니까 1166이고 거기다가 4 뒤에 더하니까 11664. 위의 방법이 조금 더 쉽죠. 뒤에 오차를 조금 주더라도 100을 활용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많이 알아두면 검산이나 계산 실수 확률을 줄이는 데 도움이 돼요. 우리가 이런 식들 그냥 전개할 줄 알거나 또 우변을 좌변으로 인수분해할 줄 안다. 여기서 만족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걸로 어떻게 두 자리, 세 자리 계산들을 빠르고 쉽게 할 수 있는 팁으로 써먹을 수 있을까? 이런 것까지 고민해 본다면 수학 실력은 물론 점수가 크게 향상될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제곱 계산을 빠르게 하는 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다음에 또 이런 계산 팁들을 다뤄볼 테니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